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Armoury Crate와 LAN 드라이버 설치하겠습니다. 아수스의 통합관리 소프트웨어인 Armoury Crate 업데이트하고 LAN 드라이버 최신 버전으로 설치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업데이트 사항이 있으면 바탕화면 우측 하단에 설치를 위한 알림창 오픈됩니다. 알림창에서 예 클릭하겠습니다. 설치 파일 다운받은 다음 설치 진행됩니다. 정상적인 설치를 위해 사용자 계정 컨트롤 창이 나오면 승인해달라는 안내창 오픈됩니다. 다음을 이해함 클릭합니다. 사용자 계정 컨트롤 창이 나오면 예 클릭하겠습니다. Armoury Crate 설치 완료되었습니다. 앱 다시 열기 클릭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실행 완료되었습니다. 업데이트 센터로 이동하겠습니다. 왼쪽 메뉴 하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클릭합니다. 상단 메뉴에서 업데이트 센터 탭 메뉴 클릭합니다. 업데이트 화면으로 이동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업데이트 가능한 항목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두 업데이트 할 거라서 모두 업데이트 클릭합니다. 순서대로 설치 파일 다운받은 후 설치 완료됩니다.
모든 설치 완료되었습니다. 우측 상단 업데이트 확인 클릭해서 설치하지 않은 항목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항목 업데이트되어 업데이트 가능한 항목 없는 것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Armoury Crate를 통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설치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